우리 뇌에 처발라 두시라고요. 뭐 어려운 책, 수준 높은 책, 누구든 다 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뇌가 가진 잠재력을 믿으세요. 우리 뇌는요, 어떻게든 이유를 찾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의식하지 않는 동안에도 그래요. 왜 그런 걸까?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무의식적으로 뇌는 계속 작동해요. 쉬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책을 보시다가 이해가 안 되는 대목이 있어도 일단은 그냥 그런갑다 하세요. 우리 뇌에 처발라 두시라고요. 그럼 언젠간 이 닫힌 뇌가 열리거든요. 그게 바로 어느 날 갑자기 이해가 되는 순간, 속칭 돈오의 찰나인 겁니다. 안녕하세요. 리터러시 교육 채널 언어의 정원의 대표 이동규입니다. 자, 제가 언제부턴가 시리즈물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죠. 이 바로 직전 영상이 뭐였냐면 우리가 어렵고 난해한 책을 읽는 방법으로서 점화 독서법이라는 걸 말씀드렸죠. 서문, 결론, 목차 분석, 색인 활용, 이렇게 총 4단계로 이루어지는 메커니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책에 대해 사전 점검도 하고 간단한 배경 지식도 미리 구축함으로써 독해 접근성과 이해 가능성을 높이는 독서법이다, 이렇게 정리해드렸죠. 그래서 마치 뇌를 예열한다는 것과 유사한 의미로서 점화라고 표현한 거고요. 그때 영상 말미에 이런 경고를 드렸죠. 점화 독서법을 해도 난관은 생깁니다. 막상 읽으면 이해가 안 되고 뭔 말인지 몰라서 헤매게 되는 그런 온갖 장애물 같은 대목들은 계속 생겨날 것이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바로 이 문제를 다뤄드릴게요. 이 책에 대한 사전 정보도 좀 있다. 점화 독서법도 했다. 그런데 여전히 읽는 족족 이해가 안 되는 대목들이 많다. 바로 이 문제점에 대한 솔루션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허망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솔루션은 사실 너무도 간단하고요, 어이가 없을 정도로 심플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독서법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방법이고요. 심지어는 신경과학, 특히 뇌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된 독서법입니다. 물론 몇 가지 갖춰야 할 사항들이 좀 있긴 하지만요. 자, 대체 이 솔루션이 뭐냐? 바로 skimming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적당히 스킵하고 되는 대로 조금 알겠다 싶은 부분 위주로 집중하는 약간 워밍업 느낌의 정독이에요. 전 그냥 편의상 이걸 러닝 스루 독서법이라고 합니다. 경험상 전 공부 꽤나 한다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이게 정말 거짓말이 아닌 게 어려운 책들을 아주 쉽게 정복하는 소위 독서 천재들은요, 실제로 이렇게 첫 통독은 웜업 하듯이 읽으면서 많으면 그 책의 3분의 2 내외 정도나 적을 땐 그 책의 3분의 1 내외 정도만 이해하는 걸로 만족해요. 독서 레벨이 높은 분들은 책을 많이 읽어봐서 잘 알아요. 수준 높은 양서나 고전, 현대판 고전들은 절대 한 번 읽는 걸로 전부 다 이해되지 않는다는 점을요. 그래서 기대치를 애당초 낮춥니다. 난 반 정도만 이해해도 만족하겠다. 이 점이 바로 책을 읽을 때마다 능력치를 계속 업글하는 달인들과 책 좀 읽으려고 어려운 책을 시도할 때마다 매번 실패하는 사람들과의 아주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한마디로 독서 태도가 다른 거죠. 그리고 이 태도 차이가 능력 차이도 야기하는 거고요. 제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요, 자신의 현재 수준보다 높은 책을 딱 한 번만 읽고 다 이해하는 거? 그거 불가능해요. 역사상 그 어떤 천재적인 인물도 그런 적은 없습니다. 그들도 연구를 할 때 러닝 스루 많이 했고요. 스키밍한 적 많습니다. 그러다가 재독, 삼독을 할 때 드디어 유레카 하는 거예요. 만약 지금 제 말이 믿기지 않으시면요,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주변엔 이런 독서 천재들이 단 한 명도 없었던 겁니다. 본 적이 없으니까 믿음도 안 생기는 거죠. 제발 겁부터 먹지 마세요. 어렵고 수준 높은 책이 한 번에 이해가 안 되는 거 당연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건 과학적으로도 아주 유용한 공부 방법론이에요. 우리 뇌는요, 어떻게든 이유를 찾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의식하지 않는 동안에도 그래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읽긴 읽었는데 내가 현재 가진 기존 지식으로는 이게 명쾌하게 해설이 되지 않을 때, 이게 왜 그런 걸까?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이렇게 우리 뇌는 무의식적으로도 계속 작동해요. 내가 그 책을 반드시 이해하겠다는 의지와 목표를 가지고 일단은 납득한 내용들 위주로 마음에 새겨두겠다. 그리고 아직 정복하지 못했던 내용들은 계속 반추해보겠다. 이런 스탠스만 갖추면 돼요. 그럼 뇌는 바로 이 스탠스에 호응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책을 스키밍하는 중이든 아니면 책을 놓고 휴식을 취하거나 심지어는 다른 일을 하는 중에도요, 우리 뇌는 아직 해석이 안 됐던 그 빈 공간을 어떻게든 채워 넣으려고 계속 활성화됩니다. 우리 뇌는요, 찝찝한 걸 싫어해요. 모호한 부분을 어떻게든 해소하려는 속성, 그게 바로 우리 뇌의 인지 전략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물론 다소 어렵고 난해한 책들이라는 점 제가 당연히 이해하는데요. 그래도 우선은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 선정 도서들이나 메타컨셉 스키마 클래스의 워크북 전자책들을 읽으실 때 일단은 그냥 그런갑다 하세요. 뇌 적당히 일단 발라두시라고요. 그럼 언젠간 이 닫힌 뇌가 열리거든요. 그게 바로 어느 날 갑자기 이해가 되는 순간, 속칭 돈오의 찰나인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 이해는 재독이나 삼독할 때 하는 겁니다. 1회독일 땐 마음을 어느 정도 비우세요. 책을 그냥 초벌구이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책깨나 읽는다는 사람들은 정말 다 이런 루트로 책 귀신이 된 겁니다. 사람 다 비슷하거든요. 이 스키밍 독서는 누구든 충분히 다 해낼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쯤 되면 의문이 하나 생길 겁니다. 두 번째 읽을 땐 진짜 이해가 다 될까? 세 번째 읽을 땐 그때도 이해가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궁금증들이 생기실 거예요. 사실 반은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반은 꼭 그런 건 아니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왜 꼭 그런 것은 아닌 것이냐? 이 재독과 삼독의 과정에선 독자의 이해력을 증강시켜줄 여러 가지 부스터들이 좀 필요해서 그렇습니다. 이 부스터는 무기체나 무형물인 경우가 있고요. 유기체 및 유형물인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 부스터들을 설명하려면 또 상당한 시간이 하나 필요해요. 그래서 이건 다음 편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아주 살짝 예고를 드리자면, 제가 우리 북클럽에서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배경 지식 읽기 자료들, 또 선정도서 핵심 요약집, 그리고 한 3, 4시간 진행되는 해설 녹화 강의, 이것들을 제공해드리는 이유와도 관련이 있고요. 또 제가 메타컨셉 스키마 클래스에서 워크북 전자책 안에 해설란을 만들어 드린다거나 제 예시답안 전자책, 또 추가적인 추천 도서 정보들, 역시 한 3, 4시간 분량의 해설 녹화 강의, 이것들을 제공해드리는 이유와도 상관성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독서법 측면에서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건지 다음 시간에 보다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편 시리즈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언어의 정원이 구글 클래스룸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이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가입 방법은요, 여기 이 유튜브 언어의 정원 채널 안에서 가입하시는 게 아닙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 밑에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도 걸어 드릴 텐데요. 바로 이 고정 댓글에 적힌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가입 바로가기 링크가 구글 클래스룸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의 가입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직통 링크를 클릭하면 강의 신청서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이 점이 바로 지금까지 우리 채널 안에서 운영되었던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가입 방법과 달라진 부분입니다. 예전에는 여기 채널 안에서 가입 버튼을 누르고 멤버십 가입을 했었죠. 이제는 바로 이 구글 문서에 수강 신청서를 제출해주는 방식으로 멤버십 가입 방법이 바뀌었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체적인 비용과 인문학 북클럽의 초대 링크를 받아 입장하시는 방식 등도 전부 우리 상담사분들이 강의 신청서 양식에 아주 꼼꼼하게 미리 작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루 중 24시간 언제든 그 신청서를 양식에 맞춰 작성하시고 수강료 납부만 마치신다면 그 즉시 바로 우리 언어의 정원에 새로워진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의 모든 콘텐츠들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새로워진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의 가입 방법. 지금 이 영상 밑에 달린 고정 댓글에 신청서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강의 신청서 양식 작성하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기존의 유튜브 채널 안에서가 아니라 새로운 구글 클래스룸에서 북클럽이 운영될 때 또 하나의 특장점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달에 가입하신 해당 월별 자료들 일체를요, 개인적으로 영구 소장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4시간 북미팅 생방 강연 영상까지도요. 자, 우리 언어의 정원이 새롭게 론칭하는 이 메타컨셉 지식 에세이 클래스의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은요, 여기 이 유튜브 언어의 정원 채널 안에서 가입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 언어의 정원 전용 카톡 상담 링크죠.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 밑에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도 걸어드릴 텐데요. 바로 이 링크가 우리 언어의 정원 전용 카톡 상담 링크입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이 1대1 카톡 상담 링크를 통해서 우리 상담사분들의 안내를 받아 우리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 점이 바로 현재 우리 채널 안에서 운영되고 있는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과 차이가 나는 부분입니다. 수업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다르다는 의미죠. 또 구체적인 비용과 구글 클래스룸 이용 방식 등도 우리 상담사분들이 구글 문서에 강의 신청서 양식으로 미리 꼼꼼하게 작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루 중 24시간 언제든 편하실 때 1대1 카톡 상담 링크로 상담을 신청하시면 우리 상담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그 강의 신청서 양식을 링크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그 신청서를 양식에 맞춰 작성하시고 수강료 납부만 마치신다면 그 즉시 바로 우리 언어의 정원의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난 그냥 상담 따윈 귀찮다, 난 그냥 바로 가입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시겠죠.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아예 여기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서 강의 신청서 양식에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직통 링크도 함께 걸어 놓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메타컨셉 지식 에세이 클래스 가입법. 일단 첫째는 1대1 카톡 상담 링크로 강의 신청서 작성하기, 또는 그냥 바로 고정 댓글에 신청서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강의 신청서 양식 작성하기. 두 가지 방법 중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